슛각 나오면?
아, 근데 잘 내, 그 아까 형이 누구랑 막 이 대 일도 많고 많이 했잖아, 아까.
어. 아, 명진이 형?
네, 괜찮고.
시원이 형하고도 하고. 그래, 씨, 저번에는 그냥 볼을 못 받아서 그런 거야, 그냥.
오늘은 좀 그래도 빌드업이 되는 것 같은데 약간 뒤에서부터 볼이 좀 잘 도는 편 아니에요, 오늘?
어. 어. 아니, 건우가 와주니까.
음.
건우, 니 on the ball, off the ball을 안, 안 배웠나?
저? 아, 안 배운 거 아니고 풀백이 처음이어가지고.
어. 아, 그렇겠다.
어제 형한테 전화 안 드려서
죄송해요.
너 몇 학년까지 했는데?
어제 회식 갔다
어?
몇 학년까지 했는데?
중학교 이 학년?
근데 풀백이라기에는 네가 그거긴 하다.
왔어요.
미드.
어, 미들, 미들에다 공격수까지 하고
예.
회식 갔는데 형님들 한 번씩 싹 돌리고
있어가지고. 왼쪽 윙이자 왼쪽 미들이자 왼쪽 풀백이지 네가.
할 사람 없지 않나? 준이 형님 계시냐? 준이 형은 안
내가 수비 가담을 많이 안 해가지고.
아이. 아니, 오늘도 그 시온이 형 골 없었으면 영 대 영이었을 상황이어가지고.
아,
그건 내가 못 넣어서 그래.
아니, 아니.
아까 연우, 아니, 연우 형 아까 일 대일 놓쳤어. <laughs> 아까 제가 한번 놓쳤어요.
언제? 아, 앞에서?
네.
현우 형,
됐다.
됐다. 아, 없네, 근데. 됐다. 가자.
와, 누구지?
와, 나로 주, 준우, 준우 형? <laughs> 준우 형, 준우 형 맞나?
아, 주들 시원하게.
어, 맞는 것 같아. 나로.
왜 그러지?
현우 형 아니에요. 형
아, 주심하고 헷갈려가지고. 아, 오늘 뒷공간이 좀 괜찮은데, 침투.
오.
아,
원래 저렇게 커버가 돼야 돼요, 저게.
근데 여, 연우 형, 연우 형 개 잘하네.
어이, 에프엑스. 응?
연우 형.
지마이보다 그래도 연계가 된다. 맞지?
좀 유연한, 유연하니까. 그래도.
그리고 쟤는 연우는 자리 지켜주잖아, 저기서. 자리 지키고 거기서 헤이 헤이 하면서 저기서 받잖아.
음.
원투 하려고. 지만이는 근데 너무 뒤쪽으로 뛰니까
그래, 형이 삐까삐까 떴을 것 같은데.
톱 공간까지는 못 들어가거든. 치, 접고 들어가가지고. 오이! 들어갔다.
음.
오.
와, 뭐야.
누구지?
수비야?
어, 어, 수비인가?
남, 남캐는 조용히 해라. 남캐는 조용히 해라.
수비야?
잘한다.
새거 신으니까 아프다, 뒤꿈치. 지금 까졌다, 무조건. 개 아프다.
여기 여기 여기.
어.
팔 일 남았다.
아, 건우야, 저거 그때 코너킥 그거 뒤로 한번 밟아주지.
예. 아, 아, <laughs> 죄송해요.
까비. 뒤에 눈 없어가지고 근데.
예. 모드리치였나? 모드리치.
모드리치?
예.
언드리치! 벨링엄!
근데 진짜 오늘 골은 그 엘클라시코전 빠따골급이었는데 진짜.
그니까 와.
아, 근데 그 들어갈 줄 몰랐어. 나, 나 위에 맞고 나갈, 튕겨 나올 줄 알았는데.
Come on.
벨링엄! 벨링엄!
와, 이거 벨링엄의 기운이 있구나.
돌아. 돌아. 좁다, 좁다.
우리 지금 이 대 영인가?
안 돼.
영 대 영, 아, 일 대 영.
내 골 말고 또 있지 않았나?
언제요?
없었나?
네.
없어 없어요.
하, 이 진짜 김준호 복합할 수밖에 없네.
됐다.
아,
이 주다, 이 주. 시험 끝나, 다음 경기 때까지 간다. 어?
어.
아, 뒷공간 잘 봤는데.
근데 봐봐, 이주면 좋은 게 딱 매드랑 할 때.
오? 오?
아우, 야, 근데 오늘 상대 지교 맞아?
그 김, 예. 네.
아, 나 매드인 줄 알았어, 빨간색이어가지고. 근데
아, 지교 잘하는데?
지교 잘해요.
지, 지교 왜 이렇게 잘해요? 잘해? 아니, 근데, 마,
저, 저 중거리 보셨어요?
벨, 벨링엄. <laughs> 지금 지교, 지교 자, 자, 재작년부터 한 다섯 번 찼거든요.
씨발.
어, 많이 잘해줬는데요.
우리 졌다 이거 작년에는 삼 대 삼 대 오로 했나?
네. 그래요?
안경 낀 사람 잘하던데 윙어.
어, 근데 키퍼, 키퍼, 키퍼 전문 키퍼인가?
키, 키퍼가 잘하네, 키퍼.
그러니까.
와, 저런 키퍼를 상대로 중거리 슛을.
미치겠다. <laughs>
미치겠다. 이, 이, 이거 이거 언제까지 가요 보통?
벨링엄! 이 주, 이 주 간대, 이 주.
이 주요, 이 주.
어. 다음 경기, 다음 경기 때까지 가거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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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도 아니라 이 정도 골이면 종종 올라와.
<laughs> 종종.
어, 달 미쳤고.
어, 그니까 잘.
아, 근데 지렵긴 했어. 달 한번 찍어주고.
달 한번 찍어주고.
아니 이거 현수 이거
빨간 달, 레드선.
어, 매드 매드 관중 왔다. 저 외국분들 매, 매드 그건가 보다.
아, 지교?
아,
이게 매드가 아니라니까.
아, 맥스 맥스 아 뭐지?
아,
아, 맥스.
네.
아, 아 맥스 관중이야?
맥 아, 매드가 아니고 맥스.
맥스 인기 많네.
Let's go Max, Let's go Max. 근데 오늘 볼이 진짜 잘 돈다.
응.
저번에 비해. 저번에 개급해져가지고 와, 예.
알리스타? 아, 근데 그 대회 때는 어쩔 수 없는 게 계속 막 롱볼하고 그런다 이거. 평소에 하던 거 잘 안 되고.
아, 근데 센터백 안정감이 지린다.
봐봐, 야 건우야, 지금 지금 사이드백 위치 보이지?
아, 그럼 맥스 쓰죠?
저까지 와도 돼.
아씨, 아 뭐야?
벨링엄.
아, 뭐 지뢰도 아니고 뭐야 이게.
와, 리턴 좋았다 방금. 누구지?
아니 그게 아니라.
누구지 저기 검정색 옷?
기성.
아, 리턴 개 좋았다 방금. 이야,
와,
어, 좋다. 여기 줘야지.
바로 아,
어 근데 현수 오버래핑이 좋은데?
어.
오른쪽 윙 누구지 지금? 아, 명신.
올라오면 된다.
명신이 원래 옛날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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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맹제마.
아, 방금 현수 형.
아, 그 있잖아.
네.
다른 쿼터는 괜찮은데 일 쿼터만 좀 오늘 그 자기 전.
네. 네. 아, 이거 바로 올려야지.
자기
아니 그 아 있잖아.
아,
피씨방 가서 하재.
네.
같이 가자.
그거는 그거는 인문 인유배.
아, 근데 지금 올릴 게 밀려가지고 인유병 그냥 나중에 올리려고요.
아니 인유배 나중에 올- 나중에 올려도 되고. 어 나중에 올리고.
그래 그래.
인유배 그냥 불문 보여주지 마 그냥.
아니, 그 제가 볼 때 그 <laughs> 유튜브 누가 댓글 달았잖아요.
어.
그거 승찬이 맞는 것 같아요.
승찬이?
<laughs> 승찬이가 카톡 왔거든요, 저한테.
아이,
어 뭐라고?
그 결승전 찍었냐고.
아 아니 근데 그 그냥 불문 다른 사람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박재민.
제가 볼 때
아니 그러면 다른 사람이 승찬이한테 시킨 거야 내가 보기에.
시킬 것
아, 그럼
어, 승찬이가 혼자 인연이니까.
같은데. 아니 근데 볼 때 승찬이가 잘하는데 승찬이 보고 뭐라 뭐라 하던데. 그냥 아니 그러니까 못한다 이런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이렇게 해라 뭐 이렇게 저렇게 해라.
아, 그러니까요. 좀 더 빨리 뛰어라. 네가 통나무 들어라.
<laughs>
<laughs> 통나무 들었는데 왜 이것도 못하냐.
일 학년이
근데 내가 볼 때 승찬이가 진짜 연주 그냥 뭔가 인유배에서 내가 볼 때 그냥 티어가 진짜 거의 한 S S
약간 스페인 국대 다비드 비야
비야? 비야 나 옛날에 제일 좋아했던 축구선수 포를란.
포를란.
야, 근데 네가 맞았을 때는 그때 승찬이 개 빨랐잖아.
그니까요.
근데 우리 대회 때는
와, 개 잘한다.
와우, 매드맥스 저거 스피드 살려서 툭 툭.
준우.
아, 이때 툭 치고 가라는 거구나.
아 근데 준우가 헛다리. 와 근데 이게 저게
와, 지렸다.
이야,
저게 쉬워 보이는데.
한 번 더? 와!
와.
와!
이야, 정현우야?
아 잠깐만. 나이스
아니, 오늘
와.
연우.
레알 마드리드 아니야?
야,
아 근데, 어, 근데 연우 개깔쌈하게 그냥 선수 차듯이 들어가는.
그러니까 방금은 잘 쳤다. 약간 아스널 박 박주영 아스널 데뷔골
코스 개질이네. 그러니까 커, 커브 살짝 한 커브는 한 백십팔 정도긴 한데 그래도 이제 노리면서
약간 방금 패스 카타르 월드컵 손흥민 아니야? 그
와,
제트디 이렇게.
응, 파포.
황희찬 딱 들려.
그러니까 코스가 개 좋았어.
아, 근데 방금 근데 준우 형 패스도 그냥 와 하면
그냥 근데 난 솔직히 방금 그냥 임준호가 다 마... 기회 만든 건 준우가 그냥 혼자 끌어들이고 이렇게 하고.
그치 그치 그치.
아니, 오늘 개 잘하는데요?
인유?
인유?
근데 원래 이래.
아, 근데 원래 이런데 대회 때가 그게 그러니까 내가 대회 때 혼자 멘탈 터진 거야.
원래 어.
우리 경기력이 이 정도가 아닌데. 서희찬 급해지고
근데 중훈이 형 시험 쳤음 이번에?
오늘 끝나고 왔어요 바로.
아 오늘 아
와, 달 레전드.
달 오! 심레전드.
레드스.
애들 처음에 골 넣으니까 축하한다 하면서 하는 말이 좆됐다.
응.
<laughs> 인스타스토리 올라오겠다. 이 주 가겠다.
아니 오늘 아침에 기성이랑 공 차고 씻고 공부하고 딱 와서 또 차는 거거든.
응. 네. 네.
이게 확실히 몸을 달궈 놓으니까 좀
피난다.
형, 저, 저번에는 경기 전에 축구 하지 말라 했잖아요.
헐. 아, 아 그러니까 전날에 그랬다 이거 그때.
아, 전날에.
근데 오늘 이상하게 잘 되네. 아드레날린 그 상태여서 그런가. 기성이 오기 전에 닭가슴살 먹었거든.
네.
집에서 이렇게 의찬 한번 쫙 조져주고 한 잔, 한 잔. 자,
와, 맥스.
이거 맥스.
그리고 서이찬.
<laughs>
아, 이찬 이거 올려도 돼? 올려도 돼?
예, 예, 예. <laughs> 오.
와, 개웃기다. 가운데 지금 한 명.
오,
와,
와, 나이스.
좋고.
반대, 반대. 한 명. 아, 둘 겹친다.
근데
맥스, 맥스.
아, 진짜 박재민.
오, 나이스 컷.
와,
좋고.
아, 현범이 형 이제 잘해.
가운데.
아이고, 까비.
아,
아이. 아, 오늘 되게 썰어가려고 하는데, 이미.
와.
아, 정연우 씨.
형, 지금 맥스가 형의 전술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데요?
맥스?
쓰, 쓰리백 형성.
<laughs> 아니, 그, 아, 그러니까.
<laughs>
형, 형 맥스 쓰죠?
아, 안 돼, 안 돼. 오늘 박범이 형.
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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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최대인데.
응?
이게 제 최대인데 오늘. 어?
어?
어? 옵사이드요?
업이다, 업, 업, 업.
아니 오브로 저기서 어떻게 보지?
아, 근데 강산이 강산이 구심이네.
강산형도 축잘알 아니에요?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맞아요?
몰라, 산이 형 들고 있네.
골이래? 야, 이러면 법이 왜 필요한 거지?
아, 옵사이드 아니에요? 아, 골 아니, 골 아니에요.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오케이.
저 원래
<laughs> 법이.
오, 잠깐만. 잠깐만. 말 조심, 말 조심.
일주일 저번에도
어, 카트 해버렸다.
바로 뒤에 있는데.
애들이 다 이제 혼자
<laughs>
시, 오늘 재민이 형 머리 컷 했더라고요.
밤새 막 놀아다가 한 세네 시로
아, 그니까. 아, 이차, 아니, 재민이 형 근데 얼마 전에도 깎았던 것 같은데 또 카트를 해버린.
<laughs>
나름 시간이라도 그냥 시간을
재민이 형 오늘 뭐 면접 사진 찍는다고 머리를 컷 하셨다네요.
아, 진짜.
늘리고 싶다 했는데
네.
근데 난 재민이 형 뭔가 덥수룩한 게 어울리더라.
그러니까요, 그걸 이제 깨달았어요.
마초, 마초남? 마, 마초맨?
그냥, 그냥 옷이랑 머리 스타일이랑 이렇게 같으니까 그게.
아, 근데 좆됐다. 아, 이거 세수가.
이거 내 밴드 빌려줄게. 밴드 붙이세요. 그리고 아니 아니 그 남는 거보다 이게 여기 깎여서 그런 거다 이거.
밴드 붙이면 안 나요?
나도 피 존나 많이 났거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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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밴드하고 그 준우가 가르쳐줬거든.
네.
그 바세린을 여기다 이때 가죽에다가 안에 존나 바르고.
네.
나도 옛날에 사진 보여줄게.
네.
피 존나 많이 났어.
줄 알았는데
아니, 이거 세네 번 신으면 괜찮아지는데, 이거.
좀
아, 괜찮으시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이미 깎여 있으면 이게 계속 그거 아프다 이거.
그래서 저거를 월화수목금방을 해서 목금이 건강이에요
음, 지금 당장에 괜찮아지게요?
어, 당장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이 아프면은 잘 못 뛰거든 솔직히 이거 하나 때문에.
다. 그래서 제가
어디 가?
오늘 드리블 조금만 더 쳐봐야겠다. 오늘 되겠다, 맞지? 오늘 되는 날이 돼 있잖아, 맞지?
그죠, 그죠.
와, 와,
아, 그거 다시 사이드. 아, 확실히 범행이. 다시 사이드, 사이드, 주문해.
와, 너무 따.
우와!
오.
와,
어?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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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이스.
멘트 몰라 할까?
풀백 풀백에
멘트 몰라 할까?
벨링엄이요?
나이키.
아니 네, never give up?
아, 제, 제 거고.
아, 그냥 포기하지 마.
Make, make the run, make the run.
Make the run, make the run <laughs> for the team.
Make the run, make the run! Run for the team! Mad Max, Mad Max!
빨 풀백 들어갔어요.
Good.
봐봐, 이러면은 풀백이 딱, 풀백한테 줘야 돼.
갇힌다, 갇힌다. 근데 줄 데가 없다.
안 줘, 안 줘. 지금 중훈이가 또 안 줘, 지금.
죽었다.
본다.
사이드.
야.
그래.
아, 현,
풀백 누구지, 오른쪽?
현수 형.
현수 형이요.
아, 현수 왜 이렇게 좋지, 오늘?
아, 원래 off the ball은 좀 좋은 친구였는데.
제가 축구, 축구 그건 있던데, 지능은 있는 것 같던데. 어?
지는, 와,
오! 와!
와, 정현우, 씨.
와, 아, 키퍼, 키퍼 잘한다.
마무리!
바로 더 제트디.
제트디.
아.
오, 까비 까비.
아, 그래, 저게 쉽지 않더라고, 아까. 내가, 어, 아까 그 뜨는 공, 와, 근데 형은 한 번 하더라고요.
와, 연우 형.
어떤 거?
<laughs> 연우 형 폼 빨딱인데요?
아,
그래도 지마이보단 골, 결정 골 그게 많이 난다. 왜 그렇지?
터, 첫 터치가 일단 좋은 것 같아요.
그런가?
근데 내가 볼 때는 연우가 터치가 조- 엄청 좋은 편이라 생각하거든. 터치가 좋으니까 그 다음 상황을 그냥 미리 생각해 놓는 듯.
네.
터치할 때 이제 에너지랑 생각을 덜 하니까.
아, 정현우가 써준다. 그래, 지금, 지금 사이드 벌려야 돼. 지금, 지금 더 벌려야 돼.
안 돼.
어, 와, 헐.
와, 진짜 김중훈.
이거 안 불어?
신발 너무 없는데?
아, 불었구나. 불었다, 불었다. 뭐야? 아, 안 부르네. 아, 파울 아니네?
파울, 파울 아닌가 봐. 그냥 담갔나 봐, 그냥. <laughs>
아, 뭘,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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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까지.
아, 그거, 부, 아, 그거 지- 영상이었어요?
어,
저 뭐 부금 튼 줄 알았는데 지금 삼 분째 끊이지 않고.
아니 이거 차 차로 이거 보면 들고 한 거야.
아니, 근데 개웃기네. 아니, 싱싱이 탔는데 왜 저거 하는 거야, 근데?
아니 시- 이거 심지어 이렇게 찍어서 괜찮지. 오르막길이었음 이거. 끝까지 가.
와, 정현우.
와, 진짜.
아니, 저거 너무 길다.
오.
야, 살린다.
누구야? 아, 이라크 기성이요.
야, 누구야?
와.
야.
이라크 아니고 오만.
아, 오만 기성이요.
유디티, 유디티.
이디티.
우리 동네 특공대.
저, 저분은 임윤 아니에요?
이니 아니야.
임윤 아니에요.
어. 뭐래?
아니 이거 지금 좀 괜찮은데 처음에 볼 때 한 서른 번 봤는데 계속 웃었다 진짜. 볼 때마다 웃었다. 존나 웃겨가지고.
오.
아, 오늘 근데 재민이 형 터치가 괜찮더라 오늘.
이 오늘 다 괜찮은데.
이 그래 그래.
야, 내가 볼 때 내주고.
와, 방금 바로 내주지.
사이드 뚫린다. 오.
어이. 아, 오브런트.
뭐, 뭐지?
노이어.
아, 안 돼, 안 돼.
노이어.
하, 진짜. 제발.
와,
또 시작이.
아.
개새끼 저거 진짜.
누구 누구. 지금 딱 봐.
김민수.
아, 퍽.
오요요요요요요.
<laughs>
아, 난.
재민수 끝나고 줄 봤다.
와.
출발해야 돼 명신. 출발해 출발해. 부스터 걸어 부스터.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논스톱 크로스? 아, 근데 아무도 없다.
근데 저거 받으러 가기가 쉽지 않더라 이 차.
어, 야, 이거 이거 잘.
마무리 박재민.
됐다.
어?
때리라. 됐다. 아. 아, 약간 재민이 형 슛을 제가
와,
이거 때림직했다.
봤는데, 아니, 찍어 차요, 근데 약간.
아, 킥하듯이.
그, 약간 킥처럼, 킥처럼 차가지고
어. 근데 그게 미,
기차 내려.
계속 이렇게 하니까.
미드필더 좀 습관이면 이게 그 좀 애매한 맞지?
<laughs> 네.
선 막 잘하는 애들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재민이 형이 못한다는 게 아니고,
아니, 아니, 아까, 아까 시온이 형처럼.
시온이 형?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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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시온이 형.
잘하는 사람. 응? 김시온?
이게 눌러 차야 되는데 재민이 형 계속 뒤 상체가 뜬다.
근데 전 그냥 마무리하는 거에 약간 의미를 두고 싶은.
아니 그 그러니까 골이 안 들어가지.
아, 큰, 큰 기대 안 한다.
근데
<laughs> 아, 큰 기대 안 하는 게 아니라 <laughs> 마무리하니까 좋다는 거지. 뭐 들어가는 거든.
일 대일 일 대일.
한번 뚫었다. 뚫었다.
아, 난 저 헛다리가 참
좁혔다.
갇혔다 갇혔다 갇혔다.
좋다.
아, 뒤에 맥스.
어.
<laughs> 오, 맥스, 맥스, 맥.
맥스 시작됐다. 시작됐다. 어, 어, 빠르, 어, 간결한데.
맥스한테 볼 가니까 상대방 포기한대요.
<laughs> 어이?
<laughs> 오,
와, 매드맥스 매드맥스
아,
맥스.
매드맥스 매드맥스.
내일, 내일 시험 맥스.
내일 시험이가.
내일 시험 친대요.
아니, 아니 공을 안 뺏기네.
와, 매드맥스 매드맥스. 와, 굿백 매드맥스.
어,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네 명 뚫었다, 네 명.
안녕하세요.
맥밑 비, 맥스 비 비잔.
비 비이맥 비잔 두 명 맥스.
저희 컴 안 하죠?
아, 배고파. 아, 톱.
오, 기성이요.
와, 누구지?
근데 이게 리그전이잖아요.
터치.
근데 저희가 게임 아니에요.
반대쪽.
그냥 팀들 중에서
아, 나이스. 저런 리턴이 좋다고.
아, 지금 갇혔다. 이거 킥으로 나와야 돼. 오른쪽, 오른쪽 사이드 킥.
다시 리...
아, 너무 늦었다.
아, 좋다.
주훈이 형이 저 동작이 좀 느리네.
반대. 네.
리턴?
리턴, 그리고 오른쪽 바로.
Good.
아, 그렇지, 그렇지.
야.
왼쪽, 왼쪽이지, 왼쪽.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다시 달라 하는. 이때 좀 빨리 줘요, 빨리 줘.
바로 뒷공간.
다시 다시.
아, 근데 뒷공간 이거 준우 형이 방금 쩔을 때 그냥 같이 그냥 확 뛰어줘야 여기 미들한테 공간이 나거든. 뭔 말인지 알지, 건우.
아니, 형, 시훈이 형.
알죠 알죠.
어.
기성이 형 왼발잡이 아니에요?
어, 왼발잡이.
근데 오른발도 좀 잘 쓰는데.
그래, 그래.
아, 그지.
그지?
지금 이렇게 출발해줘야 돼.
아, 까비. 아,
이렇게 확실히 출발해줘야 돼.
앞에서 아,
와우. 너희야.
하, 제발 형 진짜.
개새끼.
대회 때는 안 저랬지.
예.
대회 때도 아 대회 때는 안 그랬다.
그 우리 대회 바로 직전에 민수 막 이상하게 먹혀가지고.
아, 어,
오비아이 때요.
맞아. 그래서 그때 대회 때 이러면 안 된다 했는데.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야.
어, 아,
아,
춥죠?
아니 방귀 꼈어.
아, 쉣. 또 꼈어.
어우 화생방.
어, 벨링, 어.
아니 참 예쁘네.
어, 한 명 누웠는데? 아, 꿇었네. 꿇어라, 꿇어라.
맥스.
눈높이 눈높이 했어 어릴 때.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 <laughs> 안 했어요.
아, 나, 나 기탄 수학했음.
독학, 독학. 저 튼튼이요, 튼튼.
튼튼찬.
<laughs> 튼튼 영어, 튼튼 영어.
그 어, 어머니께서 하시던 튼튼 가마.
튼튼. 어, 어떻게 알았어요? 튼튼 형.
됐다. 넘었다.
이거 싸워줘야 돼.
오 이거지.
와우.
아, 좋다 좋다.
한 번 더.
아, 근데 저기도 빠르다.
상대?
저 사람.
그니까.
오, 와.
와우. 와, 딱 저거 살짝 넘었으면. 마무리.
야.
와.
어.
이런 슛
잘 쳤다.
기성이 형.
그러니까 잘 처리했다.
잘하는 사람.
잘 처리했다. 아니 난 그게 골이 굳이 안 들어가도 자세만 정확하면 언젠가는 들어갈 거라 생각해서.
어? 한 삼 년 후. <laughs> 삼 년 후. 와.
오, 오 등지기 딱딱.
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이건 우리 공이지.
저희 공이.
인육볼, 인육볼.
이거는 오히려 넘어지면서 기성이 맞았네.
그래, 그래. 인육볼. 아, 춥다.
이 지금 오늘이야?
아까 나 축구화 두고 와가지고
어쩐지 오늘. 어? 오늘?
오늘 오늘.
니 오늘 택시 같이 타고 왔잖아.
근데 그 축구화 두고 와가지고 한 번 더 갔다 왔어요.
오, 아 그래 최명씨는 윙이 윙이라
바로.
야, 아,
아, 등질인다니까.
아니, 아니, 키퍼, 키퍼 왜 이렇게 잘해, 근데?
키퍼가 제일 솔직히 아까 제일 잘한 것 같아. 키퍼 근데 일 쿼터랑 다른 사람 같은데요? 아닌가?
박, 박재민?
아니다 아니다.
와우!
아우.
와, 방금 저거 다 뚫렸으면 지렸는데. 박재민?
아, 우리 팀 마- 많이 좋아졌다.
다시, 다시 가운데, 다시 가운데. 그렇지. 반대로 넘어가자.
그치, 그렇지.
지금, 건우야, 지금, 건우야, 지금, 지금, 사이드 쫙, 사이드 쫙.
아, 그거 개잘 도네.
가지마 그쪽으로. 아니 먹 먹고 있는데 다시 그래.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반대로 넘어가야지.
근데 민, 민수를 좀 이용하면 좋겠네.
민수 민수 쓰고 어.
난 이왕 올라왔으면.
아 아니 그런데 말고 민수 쓰고 반대로 넘어가야지.
아,
가라 최장거리.
와.
와 명재마. 아, 네, 형 아까 그거 어땠어요? 형, 형이 여기서 찔러줄 때 찍고 공간 빈 거
명재마.
아, 내 아웃 프론트?
아까 예, 예, 그, 예, 예, 예,
아, 이렇게 딱 나와준 거 좋았다. 근데 용 내가 다음번에 있다. 그 아웃 프론트도 사실 뭐 내가 쓴다고 쓰긴 하는데 사실 그거보다 더 좋은 건 인사이드다 이가.
예, 그쵸, 그쵸, 예, 예,
그럴 때 내가 그 안쪽으로 감는 패스 알지? 그러니까 그 아까 줬던 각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곡선이 이렇게 휘어가는 곡선, 이렇게 이렇게 패스 줘볼게.
예, 예, 예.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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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는 아웃프론트가 더 좋았어요.
깔아서.
그래서 그
아, 좋았어.
옵사이드.
상황에서 왜냐면 그
옵사이드,
어.
상황에서 이렇게 한번
옵사이드.
그렇지.
치고 슛각 만들어 한 번 더 치고 슛각 만들어서 때리려고 했는데 친 쳤는데
플레이 한다고?
옵사이드 불어야지 이거.
터치도 살짝 이상하고 생각보다 저기 한 칸 한 칸 정도 있는 데서 제가 잡았더라고요.
아니 나는 뭔가 우리 팀 스로인도 좀 살짝 약속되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와,
아 근데 형이 스로잉 제가 벌린 공간에 형이 사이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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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오, 손흥민.
와, 딱.
아,
근데 방금은 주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공간에.
그냥 바로 드리블 하니까 반대로 보고 그냥 바로 올릴라 한 듯.
음, 공, 음.
근데 살짝 좀
원래 저런 거 이제 공간 내주고 다시 다시 공간 찾아 들어가는 게 이제 제일 좋은.
아, 그렇죠, 그렇죠. 다음 연우 형 들어갈 때 내주고 다시 들어가는
맞아 맞아. 어 다시 뒤쪽으로 들어가면 되거든. 연우 연우가 들어간 자리로. 맞지 건우야?
네.
맥스. Good.
건우야 지금 저렇게.
오케이, 오케이.
어우, 투
오케이.
지금 지금 왜냐면 지금 사이드에 사람이 있잖아.
투박함의 대명사. <laughs> 어우, 맥스.
줘, 줘. 난, 난 이 턴도 지금 아깝다.
지금 지금 가운데로 들어 지금 가운데로 싹 한 명 싹 들어가줘야 돼.
그냥 바로 줘야 된다.
아까 아까 형하고 저하고 이 타이밍에 제가 안쪽으로 이렇게 밟았거든요.
응, 그때 내가 딱 들어간 거 맞지?
예.
어. 근데 용 그냥 은근 우리 잘 맞음, 잘 맞고,
어우,
아 형하고 좀 잘 맞아요.
어, 잘 맞고.
Off the ball이. 예. 용 off the ball. Off the ball.
그리고 내가 건우할, 건우 벌릴 때 항상 줄 때도 건우 그때 내가 아웃 프론트로 줬다 얘가.
네, 맞아요.
그런 식으로 그냥 밖에 좋게 빠른 턴에 줄게 앞으로.
오,
근데 이게 벌린 입장에서도 그냥 가만히 있는 쪽으로 주기보다 그냥 앞쪽으로 나, 어, 앞쪽으로 놔주면 좋으니까.
공간으로, 공간으로.
맞아 맞아. 앞쪽이 좋아.
근데 대신에 경합할 때 받으면은 좀 이게 시내로 걸리니까 스핀 걸리니까 별론데 갈 때는 괜찮아서.
됐다.
야.
아,
아, 야 기성이 형.
와, 바로 그치 그거지.
그래. 아 길다.
까비.
까비.
Pass and move.
살짝 더 더 공간으로 나와줬어요.
기성이한테 그거 가르쳐줘야겠다. 방금 뛰어가는 거 좋긴 좋았어. 네, 살짝 이렇게 딱 치고 갔으면 이렇게 좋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수비 떨군 움직임.
음. 떨구는 움직임.
어.
수비 수비 눈물 나는 움직임.
수비 속는 움직임.
수비 우는 움직임. 수비 우. 어 뭐야?
됐다. 야, 뭐 이 세트 피스까지?
이거 노, 노린 것 같은데? 이거 방금 거 노린 것 같은데?
그냥 빈 거 보고 보고 찬 거 같은데.
어, 어, 노린 것 같은데? 어? 이러는데.
아, 진짜.
어? 이런 거 재민이 형일걸.
리턴.
그렇지. 그렇지.
네, 뚝배기.
한 번 더.
왜 세트피스 시킨 거 안 하지?
아, 그리고 내랑 아까 연우 했을 때 그거 했어. 내가 그러니까 연우가 원래 킵 마킹이다 얘가.
오, 됐다.
내가 킵 마킹 했었어.
안 됐다. 됐다.
어.
됐다.
아.
박재민 좆됐다. 됐다 됐다 좆됐다. <laughs>
A A B A 구조.
에이에이비에이. 아, 맹윙 괜찮은데?
아니 원래 원래 맹신이
어?
어?
그거 윙이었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이 사람 그렇지.
어?
좆됐다.
어?
오.
아.
뭐래 뭐래요?
그냥 좀 뭐라 하는 것 같은데.
누가요?
우리 팀이? 우리 팀이?
민수 뭐라 한 거 같은데. 좀 잡으라고. 뭐랬지?
전 못 들었습니다.
민수 민수 기죽겠다 또.
아니 민수 릴스 봤음? 어깨빵. <laughs>
아, 릴스.
이거 이거 봤어요 이거 민수.
이 이건 뭔데?
그 주인공이 바뀌었다. 어, 많이 올리던데요.
난 그 어깨빵 봤어.
뚱뚱뚱뚱뚱뚱뚱 땅땅땅땅 이거.
<laughs> 이거 우리도 찍을래?
<laughs> 에? 아,
우리는 우리는 용쪽 울릉쪽으로.
영적으로 <laughs> 원적으로.
<laughs> 아니 근데 기, 기성이 형 그 뒷고기 먹으러 가는, 가는 날에도 아, 시온 아니 내가 임내비 했거든.
네. 네.
시온 여기서 어딘데 용쪽이가 아니 울릉쪽이야 이러면서 <laughs> 여기선 용쪽 이러면서.
어, 됐다.
등지고.
됐다. 어?
오.
끝.
아니 레전드 있었어.
바로
그 딱 나와서 도로였거든.
네.
근데 <laughs> 시온 여기 여기 어디냐? 여기 여기서 용쪽 이랬단 말이야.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일방 일방통행이어서 차들 일로 오고 있는 거야.
아, 그 왼쪽으로 가던. 아,
<laughs> 바뀔 뻔했어. <laughs> 가만.
잠깐만. 그래, 아 그래서 스토리에. 아, 여기는 일방통행 아니지?
어, 어, 맞아, 맞아.
네.
<laughs> 아, 그러고 가다가 뒷고기집 여러 개 있었거든.
네.
네. 아, 근데 이건 카메라 당기니까
어?
저분 풋살 좀 하셨네.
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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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
와,
오이.
오.
와.
준우 형, 준우 형 가줘야 돼 그냥 쭉 가줘야 돼.
여기서 접어. 접어, 접어, 접어.
쫙 뛰었는데, 아.
어.
괜찮아.
근데 이게 윙이 참 이게 뛰기 뛰는 게 애매해.
오.
와.
오이.
와.
와. 노린 건가? 노렸던 것 같다.
마무리.
반대.
반대, 반대.
아, 지용이가 잘해.
빵.
어, 흘려.
오.
지용아 개구리 자세 하지 마.
아.
끝, 끝, 끝.
일부러 났나?
끊어야지. 안 끊어? 심판? 심판 시간 모르는 것 같은데.
근데 지용이가 원래 원래 미들이라 했나?
여덟 시까지 한 거.
제 센터백 아니었나?
네. 아니, 아니, 아니. 강민이가 센터백.
아,
지용이, 지용이 아까 보니 킥이 좋던데요.
아 진짜?
네. 아, 그 지용이 원터치 방금은.
그니까 원터치 내준 게 거의 됐다.
야, 마무리. 마무리! 와, 전개
아,
와, 과정 과정 좋았다.
지렸다. 와.
이뻤다.
그니까 개 예뻤다.
어, 이뻤다, 이뻤다.
섹시했다.
아니, 안, 안, 안 끊나?
섹시했다. 섹, 섹시 빌드업.
지금 몇 분째야?
이십칠 분째 지금. 이십팔 분째.
아, 나 민재 형 저게 좋다. 등지면서 이렇게 안전하게 시키는.
응. 아, 시간 그냥 여덟 시까지인 줄 아는 듯.
아니, 시간 안 보고 있나?
아, 근데 이, 이 쿼터도 좀 낭낭하게 잘 돌아가네.
아, 저렇게 다시 가면 안 돼. 저럴 때 저럴 때 반대로 넘어가야 돼 진짜로. 아, 근데 다 그래요 형.
그렇긴 해.
됐다.
너무.